EASL 첫 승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이제 감독님께서 준비하신 전술이 잘 맞아 떨어졌다고 생각하고 <laughs> 그리고 또 이제 오늘 아셈 마레이 선수가 트리플 더블 했는데 아셈 마레이 선수의 공이 또 크다고 생각합니다. 또 아셈 선수 너무 축하하고 우선 저희 선수들 부상 없이 오늘 경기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다행이고 다음 경기도 잘 오늘처럼 준비하겠습니다. 우선 오늘 좀 이안 밀러 선수를 좀 많이 막으려고 노력했었고 아무래도 KBL은 용병 선수가 두 명이 뛰지 않는 리그여서 좀 뻑뻑한 부분이 좀 그런 부분 우려했는데 오늘 그래도 뭐 초반에 잘해준 것 같고 그리고 저는 몽골을 못 갔어서 군대에 <laughs> 전역한 지 얼마 안 돼서 오늘 첫 경기였는데 우선 저희 팀의 핵심은 항상 뭐 감독님께서도 말하지만 아셈 마레이 선수고 마레이를 통해서 파생되는 공격들이 많거든요. 또 이제 마레이 선수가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 공격보다 더 큰 가치를 가지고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마레이 선수가 돌아온 게 좀 첫 승과 연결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창원 팬분들은 워낙 또 열정적이고 워낙 또 이제 경기장에 많이 오셔서 응원해주는 편이시거든요. 그런데 오늘 몽골 팬분들도 정말 많이 와서 놀랬고 또 이렇게 창원까지 먼 길 찾아와 주셔서 정말 몽골 팬들한테도 정말 감사드린다고 생각하고 그래도 이제 저희 세바라기 팬분들께서도 오늘 열정적인 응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오늘 이겼던 것 같습니다. 네. 저희는 이게 매경기 일상이라 그렇게 크게 <laughs> 생각을 안 하고 있고 이 몽골 리그는 제가 어떤지 잘 모르지만 다르다고 하면 좀 많이 당황스러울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저희 KBL 리그는 원래 이렇게 응원 문화가 뭐 농구도 그렇고 야구도 그렇고 농구 문화가 발달된 나라이기 때문에 뭐 저희는 뭐 크게 개의치 않았습니다. 저도 이제 타마요 선수 많이 얘기하고 있고 또 솔직히 말하면 저도 타마요 선수가 잘해야 저도 좀 효과를 보지 않을까 해서 타마요 선수 이제 <laughs> 많이 얘기도 하고 엉덩이도 치고 있는데 타마요 선수가 이제 어제 리그에서도 조금 뭐 평소답지 않은 모습이랑 오늘도 이제 좀 신경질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뭐 제가 뭐 솔직히 제 코가 석자긴 하지만 타마요 선수 잘 챙겨서 감독님이 원하시는 방향까지 가는 게 목표입니다. 네.